지금은 음, 별로 안 컸네. 파파야 꽃. 예, 제법 열렸네. 구아바. 야, 씨, 토끼가 이 풀을 먹냐? 막 깝깝깝 밥은 어떻게 주는지. 음, 새끼 있는 염소? 염소. 트랙터 창고하고 한쪽은 창고로 만들려 했는데 돈이 없어서 못했어요, 아직까지. 물이라도 뿌려줘야지. 이건 무슨 풀일까? 있는 거 없는 거. 이게 담입니다. 여기도 한참 요즘 <clears throat> 집들의 시멘트도 짓다 보니까 이런 벽돌집이 많이. 아이, 예, 피카피차 외라고 얘들 따라가 볼까? <laughs> 꽃도 있고. 지금은 여기가 겨울이에요. 겨울. 이 겨울이 한국의 거의 가을 날씨 정도. 먹는 열매가 있진 않고. 그치? 예. 네, 아, 뭐지?
Tunaomba mpira.
응?
Tunaomba mpira. Nini?
You see that?
Ah, una unatuona?
Unatuana.
Eh, anataka kubeba. Eh, kumbe kule. Amani toka huko. Eh, mwangalia kama wati. Angage.
어이.
Oh, wadada unakuja kujishughulisha hapa hata utoki. Oh, wadada unakuja kujishughulisha hapa hata utoki.
Akida. Anapeleka wewe ana wewe. Amina. Nini unaulizwa?
아?
Unaulizwa hiyo?
미치나?
Mchicha.
무치차.
Eh, mchicha.
아, 무치차. 바이바이.
Bye bye.
미친 죽겠다. 아, 말 좀 몇 마디, 몇 마디 해놓을걸. 한마디도 못하고. Unaitwa nani? 그밖에 모르겠네. 우와. 자. 네. 아, 우리다. 우와. 음, 그렇게 깊진 않지만 이렇게 잘 관리되어 있네. 네 군데로 열어놨어. 세 군데로. 그래서 물을 따르면 세 군데 다 나와. 물 들어가라고 그랬겠지? 아, 가불대 동착.
아, 이 집이 길가에서 보이는 파란 집. 이 집으로 연결되어 있구나. 아, 다 빼봐라. 여기 우물이 여기 있을까? 자, 다시 하나, 둘, 이 하나, 없어, 태워, 그리고 여기 완전 멀서 아니란 는 편한 마음 이제 홍해 사람 어울 오신 한개. 아, 저렇게 좀만 파도 물이 나와. 그래요? 일 미터만 파도 물이 있어. 그리고 이 집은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벽돌 한 칸으로 짓고 매장하고. 야, 이건 방이 많네. 그냥 이런 시골 길이야. 꼬마가 나고 있군요. 아, 호숫가 옆에 보이는 저 파란 지붕. 여기구나. 여기가 마을이 사람이 꽤 많이 사는 줄 알았는데 집이 별로 없는데? 평지라서 안 보이는 걸 수도 있죠. 이게 평지라서 어, 시야가 너무 좁아. 사람 키가 이 미터밖에 안 되잖아. 백팔십. 그러니까 나무가 더 커서 평지에서는 시야가 굉장히 좁아. 잔디밭이 아니잖아. 그죠? 야, 이 집은 잘 짓는데 지은 지 얼마 안 되는데, 그럼? 바람이 잘 뚫리게.
아니면 나무집을 지금 벽돌집으로 바꾸는 중이던가. 근데 이 사람들 인건비 합치면 생각하면 싸지가 않아. 땅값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싸지가 않아. 그래도 집인데. 근데 우리도 초가집도 지으려면 집에서 마을 사람들이 함께 해주고 재료값이 들어서 결코 싸지가 않아요. 싸다는 게 인건비 대비. 이런 집들이 잘 해놨다. 아주
가지고 밥을 먹어야 되니까 그 가라앉아서 거기다가 물까지 끓여 먹여야지 뭐. 빨래도 우리 쓰듯이 펑펑 물도 못 쓰고 그 사람이 빨래는 했어야 되고. 아, 냄새나고 우리 집은 Just a moment. <laughs>